또 쌓으며 날 사랑이여 결의 기로에 서서 상처를 남기네. 쟤는 헤어졌는데 이 괴로울 때면.
안녕하세요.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입니다. 어, 제가 이 년, 삼 년 전에 그 전유진이 그 미스트롯에서 어, 실력이 중출하고 미래성을 담보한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어, 전유진은 중학교 이 학년 아이를 떨어뜨리는 것을 보고 전유진 방송을 시작했다 그랬죠. 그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전유진이는 청아백자, 상감, 상감, 청아, 아, 죄송합니다. 어, 상감청자의 비색과 같은 목소리를 가졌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상감청자에 대해서 여러분은 아시는지 모르겠으나, 그 상감청자는 그냥, 그냥 구워지는 게 아니고, 어, 일 차로 무늬를 파고 또 무늬에다가 흰 흙을 바르고 그 흰 흙을 끌어낸 다음에서 이 차로 무늬를 팝니다. 이 차를 무늬를 파고, 어, 붉은 흙이나 또 여러 가지 철 같은 거를, 어, 어, 또 덧치우고 나서 그것을 갖다 이렇게 끌어내는 거죠. 어, 끌어낸 다음에 초벌구이가 하고 또 유약을 바르고 또 유약을 바른 것을 구워내면은 상감청자의 아름다움이 나타나는 겁니다. 왜 전유진, 아, 왜 고고 여명이 전유진한테 상감청자의 비색을 가졌냐? 물론 고고 여명이 어떻게든, 어, 전유진을 한번 성공시켜 띄워보려고 그랬었죠. 그런데, 어, 이번에 보면은 전유진이가 신드롬이 일어날 것이다 하고 그 현역가왕, 어, 예고편부터 고고티비가 영상을 찍으면서 예상을 해드렸고, 현재 실제적으로 전유진은 역주행을 하면서 전유진 때문에 린이 등달아 같이 올라가는 코스가 됐어요. 음? 어, 어제 내가 그 크리스마스인데도 어, 제가 시사평론을 하는 것은 거의 삼백육십오 일 매일 한 번씩 찍는데, 시사평론을 하는 사람이 이런 분야에 들어가지고 그 평론하는 것이 껄끄러운 사람 분들이 대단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중심은 뭐냐면요, 우리가 희노애락이라 그러죠. 희노애락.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문화라는 것을 우리가 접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 소나무 껍질 같이 참 여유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따라서 세상은 문화를 즐기면서 그것이 사회 또는 정치 이쪽으로 옮겨가는 거죠. 세상의 중심은 문화입니다. 어느 나라든 그 문화가 종교하고 문화가 종교하고 결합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문화라는 것은 사람의 희노애락을 갖다가 표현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희노애락의 중심이 그림도 있고 시도 있고 음악도 있죠. 음? 그런데 음악이라는 것이 클래식과 과거에 같은 바로크, 로코코 문화 같이 그쪽에서 클래식과 또는 귀족들의 문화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람의 심성을 움직이고 사람의 애환을 표현하는 것은 대중문화라는 것이죠. 대중문화가 가장 잘 표현되는 것이 일반 가요입니다. 그렇죠. 일반 가요고, 또 일반 가요 중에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트롯이 많은 그, 그 애환을 갖다가 지배하고 있죠. 그렇죠. 그 애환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트롯이었는데, 우리가 대중적으로 또는 요새 젊은 애들도 트롯을 많이 부르죠. 어, 노래방 가서 그러나 술집 가서 그러나 그러는데, 이 트롯이 전유진의 전후로 나눠져요. 거기서 고고티비가 전유진을 과거에 이렇게 생각하고 요번에 이렇게 보니까, 전유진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상감청자와 같은 어, 비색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 다듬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발전하는 천재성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트롯은 전유진의 전후로 나뉜다. 전유진이 물어보면 명곡이 되고 명품이 되는데, 이 트롯은 언젠가는 변화시켜야 돼요. 트롯은 변화시켜야 되죠. 그 우리 고전 클래식 같은 경우야 그대로 과거에 유명한 작곡가나 연주가나 그런 사람을 따라가려고 하지만은 트롯 같은 거는 깊이 있는 음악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신성의 목소리가 나오면은 이것은 변화가 돼야 되고, 언제까지 우리가 희노애락만 두고 희노애락 중에서 노, 애만 나오냐 이거죠. 우리가 트롯을 불러서 어, 희, 기쁘고 락, 즐거운 게 별로 없어요. 음? 어거지로 트롯이라는 것은 우리 과거의 국악을 바탕으로 해서 엔카가 접목되면서 희가 없고 어? 락을 억지로 만들어줬고 노와 애만 있었다는 거죠. 그거를 뚜려 뛰어넘는 것이 바로 전유진의 음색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그 상감청자를 만드는 것은 중국의 청자가 중국의 또는 도자기가 우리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휘황찬란하고 어? 세계 소더비 경매에 나가면은 어? 우리나라 그 청자보다도 훨씬 더 많은 값어치를 받고 있죠. 어? 청자라는 상감, 일반 청자도 있었고, 그죠? 청자는 우리도 있었고 중국도 있었고 일본도 다 있었어요. 근데 상감청자라는 것이 그 만드는 과정이 새로, 새롭고 남이 따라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감청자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울림을 본다 그러잖아요. 아름답기도 하지만은, 그죠? 그래서 전유진이가 바로 상감청자의 울림통이다, 비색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어, 그래서 전유진 같은 지금 현재 열여덟이고 삼 년 전에 중이짜리가 일약, 어, 트로판을 바꿀, 바꿀 뻔 했는데, 그, 저, 거기서, 어, 미스트롯투에서 떨어뜨리는 걸 보고 고고티비는, 어, 이 섭렵을 해보니까 여론을 이건 아니다 싶었다는 것이죠. 그래 지금 전유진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린이 출연했고, 그죠? 전유진은 타겟 그 섭외 일 순위였다 그랬잖아요. 어? 그 흥행이나 기획이 함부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전유진과 린이 지금 같이 경쟁을 하면서, 어? 사람들의 호기심을 끌고 흥행을 일으키고 있다. 어, 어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린에 대해서 극찬을 했죠. 그 극찬을 똑같이 받은 사람이 똑같은 댓글들을 보니까 린, 린과 전유진이다. 그죠? 근데 린은 착착 감기고 찰떡 같은 콩떡 같은 목소리를 갖고 있고 휘감긴다. 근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전유진 같은 경우는 아직 어린 소녀로서 이제 소녀에서 숙녀로 변하는 그 전유진의 목소리가 울림이 있고 힘이 있더라. 따라서 전유진의 목소리가 결국은 린을 갖다가, 어, 치열한 결정것 때 이기면서 현역가왕 우승을 하는 것이 필연적인 이유다 하고 어제 그 한 이십오 분짜리를 찍었어요. 그거 대단히 힘듭니다. 그런 영상 찍는 거. 그런데 아니 이 사람들이 내가 무슨 여기서 뭐, 어? 도움이 된다고 고고티비 생활과 유튜브 생활에 이거 안 해도 시사평론 몇백 명이 안 봐도 이거보다 훨씬 많은 지원이 들어옵니다. 거기 대고 고고 여명한테 말이지 또 욕질을 하고, 어? 가수님이라 부르세요. 전유진 전유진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안 보시면 돼요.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이거 하나 찍어가면은 서너 시간 걸리고 많은 생각을 하고, 어? 이 포맷도 짜야 되고, 그죠? 프롬프트도 짜야 되고 이러는데, 거기 대고 왜 전유진 팬들은 들어가서 자꾸 욕을 해요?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그 전유진 팬 아닙니다. 이간질하는 팬입니다. 안 그래요. 그 사람들이 제가 다 댓글을 읽어봐요. 댓글 어? 전유진한테 칭찬만 해줘야 돼. 전유진 가수님 여왕으로 받들어줘야 돼. 과거에도 댓글을 많이 달았어요. 한 달 동안. 그 사람들이 어제 같은 경우 린을 갖다가 칭찬을 하고 전유진은 두, 결국은 전유진 칭찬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댓글에 왜 가수님이란 거로 전유진 이름을 부르느냐 하고 욕질을 하고 그러는데 그 전유진 팬들이 왜 들어오지 마세요. 힘드니까. 고고티비가 그러지 않습니까? 어? 한일 강항전이 끝날 때까지, 한일 대항전까지, 한일 대항전에서 전유진 우승할 때까지 봉사하는 거라고. 며칠에 한 번씩 그 자율구등 좀 그 몇만 원 내주십시오 하는데 며칠에 한 번씩 들어옵니다. 한 명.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그런 분들. 자, 상감청자의 비색이라고 그랬어요. 고고티비가. 음? 어, 상감청자라는 것은 어, 고려청자에서 아주 탄생한 걸출한 작품이죠. 어? 저 상감의 기법에 의해서 비색이 건드려졌고 거기서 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있으면 전유진이가를 제가 최고로 극찬하는 거예요. 지금. 어느 평론가도 이런 말은 못해요. 무, 문화를 알아야지 말을 하지. 그냥 전유진 데리고 그냥 애들 데리고 그냥 코인 따먹기나 하고 어, 어그로나 끌고 있지. 이 상감청자에다가 비색을 입힌 게 전유진이가 스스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은 상감청자를 우리가 표현하기를 화려함의 극치다. 어? 근데 화려함의 극치에 뭐가 있느냐? 독창성이 있더라. 대한민국 안에 고려만의 독창성이 있었다는 거죠. 독창성에 화려함을 갖다가 더할 거예요. 즉 전유진의 이 목소리가 전유진 음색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음색에 환영하는 거죠. 대중들은. 응? 전유진의 독창성에다가 상감청자의 화려한 비색을 입혔다는 것이 고고여명의 전유진을 극찬하는 이유입니다. 사실 그래 극찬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그런 가수들은 많아요. 따라서 전유진 같은 경우가 십 년 만에 한 번 나올 만한 어, 가수다 하고 고고티비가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전유진 같은 경우가 아직 만개한 꽃도 아니고 전체 대중이 알아주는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고고티비는 여명은. 응? 따라서 이 상감청자 같은 경우에 독창성에 화려함이 더해졌고 또 그 아름다움을 갖다가 표현하는 것이 높은 기술력이 나왔다는 거죠. 그죠? 세계 어느 나라도 어느 고대 문화 중세 문화도 상감청자 같은 기법이 없었어요. 독창적인 기술이라는 거죠. 즉 전유진이는 기술력이 스스로 연마해가지고 스스로 상감청자 같은 빛을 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조선조 같은 경우는 백자가 유명했죠. 대표적인 게 우리 밥그릇, 어? 국그릇이고, 또 더 대표적인 것이 백자의 어? 달항아리 같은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때까지 이십 년대, 십 년, 천구백십 년대 일제부터 이십 년대 또 육십 년대까지 보면은 또 칠십 년대 초반까지 보면은, 그죠? 칠십 년대 초반부터는 우리 포크송이 나왔죠. 송창식이나 이장헌, 이장희나, 그렇죠? 또 그 뭐 김정호나 이런 사람들이 나왔는데 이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가 뽕짝의 시대고 트롯의 시대죠. 그게 우리 국악과, 어, 창과 또 일본 엔카가 넘어오면서 합작한 거죠. 그런 것을 보면은 일본 엔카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분들은 여기 와서 욕하지 마시고 좀 문화를 배우세요. 그러면은 이십 년대부터 육십, 칠십 년대 초중반까지가 트롯이 판쳤죠. 대표적인 게 칠십 년대 초중반까지가 남진 나훈아 시대 아니었습니까? 문주란도 나왔고, 그들은 청자, 즉 상감청자의 비색의 아름다움을 낸 게 아니라 백자 같은 소리를 냈다는 거죠. 천편일률적이에요. 그걸 깬 사람이 바로 남진이, 어? 락을 갖고 나온 거죠. 엘비스 프레슬리 흉내 락을 갖고 나온 거죠. 그렇죠. 따라서 이십 년대, 칠십 년대 트롯 가수들은 백자와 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었고, 거기다가 저 누구야, 남진이가 좀 화려한 걸 갖고 나왔지만 그게 갖고 있었는데, 그게 지금 이때까지 오고 있다는 거예요. 어? 조용필이나 김, 김수희라든가 어? 몇 명의 가수들은 특출한 목소리가 나오죠. 허스키하고 힘 있는 목소리가 나왔는데, 그죠? 그걸 국악과 창가지 질르는 목소리가 아니었죠. 그걸 갖다가 자기만을 소화시켰죠. 그러나 그러더라 어, 당대의 가수였다는 건, 가수였으니까 전체적인 이게 트롯풍을 보면은 좋게 말해서 백자와 같은 애환을 넣었다는 거죠. 은은하고 뭔가 백자는 보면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슬퍼요. 솔직히 말해서. 어? 태양을 부르면 우리가 여러, 어? 태양을 보고 있으면 우리는, 어? 힘을 얻고 이걸 이걸 끌고 열정이 나오냐. 달을 보고 있으면은 왠지, 어? 침잠에 들어가고 차분해지고 애수에 깃들고 이런 거죠. 이때까지 나온 게 그런 트롯이란 말이에요. 응? 전유진이 나타나기 전에. 그래서 지금 모든 트롯 경연이 과거에 그 트롯풍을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국악풍이 들어왔는데 그건 오래 못 갑니다, 여러분. 그건 음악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음악을 갖다가 재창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파괴가 들어간다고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고고여명. 그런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전유진 같은 경우는 그 판을 가르고 있어요. 지금 판을. 어? 백자에서 상감청자로 넘어오는 그 판을 가르고 있다고요. 근데 전유진 양은 그걸 몰라요.
전유진 엄마도 모르고 기획사도 몰라요. 그래 행사 가지고 돈 많이 벌고 어? 유명해지고 방송 많이 출연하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트롯계를 보고 있으면 고고여명은 이거는 트롯의 일부 진전을 하고 새로운 거를 지금 어, 나가고 있는 걸 전유진이가 모르면서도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고고여명은 키워보자고 하는 거예요. 응? 그러면은 지금 어, 그 상감청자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원래 어? 도자기가 발명됐고, 그 전에 가면 뭐 이집트부터도 나오고 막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다 나와요. 하여튼 중국이 청자를 그 도자기를 발, 그 세계적으로 청나라가 세계를 갖다가 어 정복하면서 그렇게 나왔고, 그죠? 그 원나라도 그런 걸 했고, 그 다음에 우리 같은 경우 대, 대한민국 조선이라든가 고려 같은 경우가 어 그걸 이기려고 상감청자의 그 장인의 기술이 들어간 거죠. 그 장인이 전유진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너무 극찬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그래서 이 청자가 실제적으로 값어치라든가 어? 그 깊은 그 예술감은 중국의 도자기나 일본의 도자기를 넘어가서 아시아에서 빼어난 아름다움이 나오는 거죠. 아시아를 사로잡은 빼어난 아름다움이 나오는 거죠. 그죠? 맑고 은은하고 사람을 갖다가 흥분시키는 거예요. 청자는. 백자는 사람을 흥분시키지 않지 않습니까? 가요의 본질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흥분시키는 것이죠. 그게 전유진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감청자의 비색이라고 내가 말씀드렸는데 이 년 반 전에 찍은 거예요. 응? 이게 상감청자를 보면은 이 기법이 뭐냐면은 이 무늬를 나타내려면은 어? 음각요법이 들어가고 여러 가지 검은색도 칠하고 붉은색도 칠하고 철색도 칠하고, 그죠? 다시 흙을 채우고 어? 색이 달라진다는 거죠. 전유진의 목소리가 그런 목소리예요. 극찬을 하면은 그 미세하지만은 그 미세한 거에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예술성이라는 게, 독창성이라는 게, 어? 기존의 것을 뛰어넘는다는 게 거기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상감청자에서 나타나는 이 무늬라는 것이나 이 음색이라든가, 상감청자를 저는 미색이라고 표현하지만 비색이라고 표현, 음색이라고 표현해요. 저는. 어? 이게 다른, 다른 무늬보다 그 중국 청, 중국 도자기보다 휘황찬란하잖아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색을 갖고 있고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고 매우 섬세하다. 어? 이런 걸 구사하는 게 그 전유진은 자기도 모르고 계속 도전하면서 발전하고 있는데, 어? 전유진의 상감청자와 같은 비색이라 그러는 거예요. 응?
그래 어제 내가 결론을 내드렸어요. 린을 칭찬하면서 린은 찰떡콩떡 같고 어, 티리케의 아이스크림 같으나 어? 전유진은 전유진만이 가진 상감청자의 비색을 갖고 있다. 울림을 갖고 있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번에 현역가왕 이는 전유진의 신드롬을 다시 불, 그때 불러일으키려다가 미스트롯 투 이후에 그때 이 년 동안 얘가 고생을 많이 했죠. 전유진은 솔직히 행사 가수 뛸 그런, 그런 그 실력이 아니고 행사 가수부터는 안 뛰고 무대에 서야 돼요. 무대에. 어? 티켓 판매하면서 무대에, 대형 무대에 서야 될 가수예요. 지금 그거를 갖다가 이제 현역가왕을 우승시키고 한일가왕전을 우승시키면서 그거를 지금 고고티비는 어? 추진하고 있다고. 어? 자, 판도라가 열린 거예요. 요번에 현역가왕 투에서 판도라가 어? 전 국민이 린의 등장으로 린이 어? 알앤비, 발라드, 락앤발라드, 어? 그냥 알앤비하고 락앤발라드하고는 달라요. 그 대중적인 인기를 갖고 있는 린이 부상하고 전유진하고 겨루면서 어? 린보다 더 유명해지고 린을 능가할 수 있는 전유진이가 탄생한다면은 막강한 대중 확보력이 나오는 거예요. 판도라가 열리는 거예요. 판도라가. 저런 가수가 있었나? 어? 저런 고등학생 가수가 있었나? 일반 세계적인 아이돌 가수 케이팝들은 많이 봤는데 트롯에서, 트롯에서 전혀 다르게 해석하네? 목소리 자체가 진짜 신비롭네? 어? 판도라가 열린 거예요. 판도라가. 그걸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냥 그거 여명이 애들같이 그 얼굴도 안 나타내고 다른 늙은이들 같이 그냥 전유진 애들 막 해가지고 막 어, 구독자나 올리고 말이지, 어? 후원이나 받고 말이야, 어? 거기서 말이야 이상한 말 하고 그렇게 방송할까요? 고고여명 보지 마세요. 고고여명 그 전유진 팬들도 고고여명을 갖다가 욕질을 하고 디스를 하고 어? 그러려면 보지 마세요. 전유진의 음색은 청아백자의 비색을 갖고 있고 힘이 있고 어? 그리고 요번에 전유진의 판도라가 열린 거예요. 너무 극찬하는지 모르나 고고여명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